아, 이거 상추를, 아, 이거 키운 거야?
어, 어, 키운 상추.
키운 상추? 새싹 상추?
어, 그거랑 적, 적 겨자, 겨자잎.
어. 겨자잎이랑.
음, 어린이 푸르.
<laughs> 야, 하나밖에 없는 이 비싼 계란 후라이를 나를 해주고 말이야. 어?
자기야, 이게 더 얼마나 공들인 건지 알지?
장난, 어, 장난 아니다. 진짜 맛있겠다.
음.
아, 이거, 이거 황태, 황태 뭇국이랑. 아, 아직 등장하지 않았지만 무채.
아, 지저분해.
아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예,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삼십일 분이고요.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어, 어제하고 그제는 이제 친구들하고 모임이 있어서 아, 못했고요. 오늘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이게 금토일은 저녁 콜이 안 좋아요. 새벽 콜은 좀 기대할 만한데, 어, 그래도 십오만 원 목표로 하겠습니다. 네, 일 시작하겠습니다. 예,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삼십팔 분이, 삼십팔 분? 사십팔 분? 모르겠네. 일단 콜 잡았습니다. 여기 저 장안동에서 전농동 실요금 만 오천 원 괜찮죠? 아, 이런 거 가야죠. 아, 수행하러 갈게요. 예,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오십칠 분이고요. 아까 일곱 시 삼십팔 분에 콜 잡고 가는데 시간이 걸렸고, 운행은 진짜 한 십 분? 십 분 안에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주차까지 본인이 해주셔서, 아, 이게 손님이 주차해 주신다고 할 때 이렇게 너무 취하지 않으신 경우는, 아니, 그러니까 너무 취하신 경우는 해드려야 되는 게 맞아요. 말려야 됩니다. 아, 근데 멀쩡하시고 그래서 <laughs> 감사합니다 하고 했습니다. 아, 이런 콜이 진짜 좋은 겁니다. 뭐 삼만 원, 그러니까 이만 사천 원짜리면 한 시간 걸리고 그런 거보다 한 십 분 내외로 끝나고 실요금 만 오, 육천 원 이렇게 되면 음, thank you죠. 네. 자, 다음 콜 잡겠습니다. 예, 여덟 시 삼십사 분이고요. 어, 두 번째 콜을 잡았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어, 일단은 손님 만나러 가겠습니다. 어, 별일 없으면 탄 거고요. 취소됐습니다. 그럼 취소되는 거죠. <laughs> 일단 가볼게요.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일 분이고요. 어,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, 뭐 다른 분이 연락을 주실 거라고 기다리라고 하는데 뭐 연락을 안 주니까 어떻게 해야 돼, 해야 될 게 없어요. 그래서 있는 데까지 일단 와봤는데 아닌 것 같아서 뺐습니다. 여덟 시 사십구 분이고요. 아, 힘들다 힘들어.
이게 연락이 안 돼서 뺐는데 다시 또 연락이 오셨는데, 아, 그 저는 이제 뺐다고 다른 분 가실 거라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게 아주머니 분이세요. 이게 약간 연세 드셔가지고 잘 모르세요. 그래서 안 되겠다, 그냥 제가 간다고 해서 다시 콜을 잡고 갔는데 또 이게 또 스틱 차량이네요. 저는 스틱을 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안 합니다. 그래서 또 <laughs> 취소하고 시간만 보내고 어쩔 수 없죠. 어, 다시 콜 잡을게요. 네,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삼 분이고요. 아, 또 콜을 잡았는데, 아, 오늘 왜 이러죠? 또 연락이 안 돼. <laughs> 아, 어쩌자는 건지. 아, 모르겠다. 예, 현재 시간 아홉 시고요. <laughs> 와, 오늘 힘드네요, 진짜. 예. 어찌됐든 이거 다시 연락됐습니다. 이거 수행하러 갈게요. 예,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이십일 분이고요. 여기 아차산 도착했습니다. 일곱 시 삼십팔 분에 첫 콜을 잡았는데 이제 삼만 원 벌었다니 말도 안 돼. 아, 어쩔 수 없죠. 아, 아, 주말에는 일찍 들어가는 게 힘들어요. 아, 하지만 일찍 들어가야 돼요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콜도 잡겠습니다. 예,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사 분이고요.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여기 중곡동에서 상봉동을 갔다 인창동 가는 건데 가는 길이에요. 아, 가는 길이긴 한데 어쨌든 삼만 원. 그리고 콜 지금 가격이 진짜 안 좋아요. 일요일, 일요일 저녁 어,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거 노느니 이거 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칠 분이고요. 오늘 날입니다, 날. 어, 전화했더니 좀 한 잔 더 하고 하신다고 또 취소. 아하, 그레이트. 이게 언제나 좋을 수만 없어요. 그죠? 어, 그런 날이다 생각하고 놀아야지 이런 생각하면서 하겠습니다. 예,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구 분이고요. 콜 잡았습니다. 예, 묵동 가는 거 이거 가격 괜찮죠? 이거 수행할게요. 십칠 분 운행 수행하겠습니다. 예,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오십삼 분이고요. 여기 먹골역 네, 잘 도착했습니다. 아, 다음 콜 빨리 잡을게요. 아, 이제 오만 원 했네요. 현재 시각 열 시 사십일 분이고요. 어, 콜 잡았습니다. 아, 콜 잡기 힘들다. 그냥 모르겠습니다. 그냥 논, 놀아야죠. 예. 이거 장안동 가는 거 그냥 만 오천 원짜리 이거 할게요. 오죽 없으면 제가 이걸 잡았겠습니까? 예, 요거 수행하겠습니다. 그래도 착지가 괜찮아서 요거 잡은 겁니다.
네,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 분이고요. 운행 시간은 얼마 안 됐습니다. 오늘. 아, 돈 벌기 빡시네요. 육만 천 원 벌었습니다. 육만 천 원. 아, 오늘 십오만 원 무리예요. 아, 십만 원 하향. 십만 원 목표 금액 십만 원. <laughs> 네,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십육 분이고요. 콜 잡았습니다. 자양동 이만 육천 원. 요거 수행할게요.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육 분이고요. 여기 자양동 여기 어, 먹자죠. 잘 도착했습니다. 어, 팔만 원. 어, 좀 실망스럽지만 그래도 뭐 좋습니다. 어, 팔만 원. 팔만 원 번 게 또 어딥니까? 일요일날. 아, 이게 일요일 새벽이 좋은데 어쨌든 제가 이제 새벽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못해서 그건 안 되고, 어쨌든 최대한 한번 해볼게요. 아, 다음 콜 잡을게요. 열한 시 삼십구 분이고요. 어, 콜 바로 잡았습니다. 대치동 갑니다. 어, 실요금 이만 삼천 원 괜찮죠? 예, 이거 갈게요. 현재 시간은 열두 시 구 분이고요. 여기 대치동 잘 도착했습니다. 어, 이제 십만 삼천 원 했네요. 어, 목표 달성했습니다. <laughs> 목표 달성했습니다. 그래도 한 오만 원 더 했으면 좋겠다 싶지만 오만 원 더 하긴 무리일 것 같기도 한데, 왜냐면 여기서 멀리 갈 수가 없어요. 제가 어, 고만고만한 데서 왔다 갔다 해야, 그래야 복귀를 어, 안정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. 아, 이게 투잡하시는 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에, 이 시간대는 멀리 가시거나 그러지 말고 그 앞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집 근처, 어, 복귀 가능한 곳, 그러니까 전동일 하시는 분은 전동일로 복귀 가능한 곳, 어, 그리고 저 뭐야 걸어서 하시는 분들은 시내버스라든가 뭐 그런 대중교통 택틀 이용 가능한 곳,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콜 잡아볼게요. 두 시 십삼 분이고요. 아, 레드 달성했네요. 레드. 와, 저도 모르게 달성했습니다. <laughs> 축하해주세요. 맞춤 콜이라는 걸 써볼 수 있게 됐네요. <laughs> 맞춤 콜이라는 걸 한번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. 어떻게 될까? 하고 있는데 이게 자동 수락이 좀, 좀 부담감이 되네요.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. 복귀 문제 때문에 추천 도착지는 좀 부담이 돼서 선호 도착지로 해서 집 근처 복귀 가능한 걸로 설정해 놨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삼 분이고요. 어, 별로 아직은 뜨지 않아서 일단 로지 거 만 오천 원짜리 대치동에서 대치동 가는 거 요거 하나 잡았어요. 이거는 저거 뭐야, 숙제. 예, 로지 숙제를 완료하려고요. 어, 괜찮은 것 같아서 잡았습니다. 요거 수행하도록 할게요. 요거 하면 십일만 원 정도 되나 보네요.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사십사 분이고요. 여기 잘 도착했습니다. 어, 정말 가까운 거리거든요. 어, 그냥 동네, 동네에서 동네인데 차가 상태가 되게 안 좋아서 계속 시동이 꺼지고 덜덜덜덜 하는데 조금 무서웠어요. 주차하는데 좀 겁났습니다. 아, 어쨌든 잘했고요. 요로써 로지 숙제는 끝냈고 이제 맞춤 콜을 한번, 음, 해볼게요. 네, 한 시 오 분이고요. 어, 그 맞춤 콜, 어, 떴어요. 어, 그 뭐 호평동 삼만 팔천 원 실요금으로 괜찮죠. 근데 갔다가 제가 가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래서 이제 배정 취소를 했더니 어떻게 되냐면, 어, 지금 새벽 한 시잖아요. 어, 앞으로 열두 시간 후에, 어, <laughs> 열두 시간 후에, 어, 오후 한 시부터, 어, 맞춤 콜을 쓸 수 있게 됩니다. 아, 이런 거구나. 예, 거절하면 알아서 그냥 다, 어, 배정이 돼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남양주는 솔직히 저는 다산동까지만 생각했는데, 아, 맞춤 콜 할 때는 남양주 설정을 하지 말아야 되는구나 라고 느꼈습니다. 음, 하여튼, 음, 좋은 경험했습니다. 십일만 원 했는데, 어, 복귀콜을 잡으면 좋고 못 잡으면 그냥 휠 타고 들어가고, 오늘은 경험했다 생각하고 일단 집으로 가는 길에 복귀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춤콜은 이렇게 남양주시 같이 이렇게 넓은 데 있죠. 어, 또는 용인시 이렇게 넓은 데, 어, 이런 거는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수원시도 엄청 크잖아요. 어, 그래서 그런 거 말고 맞춤콜은 자기 집, 그리고 서울 지역 구, 요렇게 쓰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냥 날아가 버리잖아요. 그죠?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제야 이걸 맞춤콜을 타보네요. <laughs> 재밌습니다. 뭐 대부분 다 타보셨을 것 같은데 제가 너무 늦게 탄 것 같긴 합니다. 아, 어쨌든 콜 좀 떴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목표는 달성했습니다. 십만 원. 아, 십오만 원 벌고 싶은데 음, 모르겠어요. 한 시 이십육 분이고요. 어, 준, 준, 준 복귀콜 잡았습니다. 성수동 트리마제 이만 원, 어, 아니면은 만 오천 원이죠. 어, 만 오천 원짜리 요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십이만 오천 원, 어, 대략 십삼만 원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현재 시간은 두 시 십오 분이고요. 트리마제를 잡았는데 여기가 어디냐고요? 여기 그 유명한 구리 아치울입니다. 아치울. 야, 이거 전동일 없으면 들어오시면 안 되는 데죠, 여기는. 트리마제 가셨다가 음, 이제 여자친구 내려다 주는 길이었나봐요. 그래서 여기 얼마에 가질 수 있냐고 그러길래 좀 곤란했죠. 아치울이니까. 그냥 이만 오천 원만 달라고. 음, 서로 윈이잖아요. 이만 오천 원이면 저는 삼만 원 돈 수-, 매출이니까. 음, 실요금을 따지고 보면 그렇죠? 어, 물 맑다. <laughs> 물이 맑아요. 아, 아치울이 참 좋구나. 어. 그래서 이만 오천 원 달라고, 이만 오천 원에 오케이 해가지고 그냥 왔거든요. 저는 전동일이 있으니까. 근데 도착했는데 삼만 원 주셨어요. 그래서, 어, 십오만 원, 잘하면 십육만 원이 됐습니다. 와, 진짜 신기하죠? 저는, 저 오늘 정말 뭐 취소만 한 세네 번 되고, 아, 물론 이게 영상에 담지 않았던 취소 건도 있었어요. 굳이 귀찮아서 그냥 뭐, 그냥 재수 없게려니 하고서 그러고 있었는데, 이야, 어떻게 또 이렇게 맞춰지네요. 신기합니다. 어, 신기해. 정말 아까 뭐 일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계속 드라마 바이블이라는 앱으로, 어, 저 뭐야, 성경, 성경의 <laughs> 잠언을, 아, 잠언 너무 재밌어요. 잠언, 잠언 정말 재밌습니다. 저희 할아버님께서 돌아가셨는데 저한테 항상 잠언 읽으라고 하셨거든요. 근데 요즘은 읽는 건 힘든데 들을 수가 있으니까 열심히 듣고 있는데 재밌어요. 네, 재밌어요. 참 오묘한 그 지혜라는 게 참 그런 게 있습니다. 어쨌든 여기서 이제 전동기 타고 들어가야 되겠죠. 가다가 또 복귀콜을 타면 좋겠죠. 그러나 뭐 희망사항이고요. 일단 여기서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목적은, 오늘 목표는 충분히 달성했습니다. 예, 충분히 달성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
원래 성경에 그런 말이 나오죠. 이게 내가 하는 일 같아도 내가 하는 일이 아니다. 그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대리운전 하면서 느끼는 거는 하나님을 느낍니다. 하나님을. 내가 뭐 아무리 하려고 해도 그게 아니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네. 어쨌든 음, 가겠습니다. 치울에서 저희 집까지는 구 점 사 킬로미터인데 이게 분명히 또 중간에 또 오르막이 또 뭐 당연히 있죠. 어쨌든 가겠습니다. 예, 아치울에서 지금 아차산 쪽으로 어, 가는 길인데 길이 꽤 위험해요. 인도가 없어요, 인도가. 예, 진짜 조심하면서 가야 됩니다. 진짜. 어, 좀, 좀 위험하다. 아, 이쪽 길은 지금은 일단 차는 없어요. 차는 없는데 어, 위험합니다. 충분히. 예, 아치울은 좀 위험하다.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구리 쪽이 집이면 상관없는데 저처럼 이제 서울 쪽, 뭐 이쪽이 집이시라면 좀 많이 위험합니다. 어, 정말 뭐 조금이라도 좀 위험하다 싶으면 무조건 멈춰서 길 가로 붙으셔야 돼요. 예. 이렇게 어, 그냥 멈추세요. 이런 길은 새벽에는 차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뭐가 좀 있는 것 같다. 어, 그럼 뭐 절대 이어폰 같은 거 끼시면 안 되고, 뭐 좀 있는 것 같다, 이제 좀 안전해졌네, 무조건 멈추세요. 멈춰서 옆으로 붙으셔야 합니다. 예. 안전이 최고예요, 최고. 여기 워커힐이네요, 워커힐. 워커힐에서 요 시간대에 콜 좋은 게 나오기도 하는데 그래도 뭐 복귀 콜이 아니면야 저한테는 큰 의미가 없어서 이제 들어가야죠. 예, 내일을 위해서 또. 아. 예, 현재 시간은 세 시 삼십이 분이고요. 어, 아차산쯤 와가지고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도 가고, 그리고 이제 드라마 바이블? 이제 이게 그걸 안 되나? 뭐, 뭐 앱이 또 다른 게 있는 것 같은데, 어, 어쨌든 제가 보는 건 이거고요. 어, 그냥, 그냥 성경 들었어요. 아, 오랜만에. 어, 좋았습니다. 어쨌든 오늘 십육만 원 했고요. 아, 진짜 믿겨지지가 않네. 믿겨지지가. 어떻게 십육만 원을 했는지. 아, 도저히 안 될 것 같았는데 됐습니다. 참 감사할 따름이고요. 아, 오늘 뭐 뭐라고 해야 되지? 참 신기했어요. 네, 신기하고 행복하고 감사, 감사한 하루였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